포지션은 근딜이지만 원거리 평타라 선딜 싸움에서 상당한 우위를 갖는 캐릭이다. 대신 호타루처럼 스킬 선딜이 엄청 빠르거나 원거리인 건 아니라서 선타 싸움을 날로 먹으려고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진입할 땐 평타가 아니라 옆이나 뒤에서 스킬로 먼저 진입하는 게 안전한 경우가 많다. 평타는 보통 근캐가 스킬로 진입하려 할 때 끊을 때나 선타 눈치 싸움하고 있을 때 평타로 상대 스킬을 최대한 끊는 용도로 쓸 수 있으니까 기억해두자. 우클과 쉬프트의 조준 유도 성능이 상당히 좋다. 그래서 제이는 맨 처음에 조준 유도부터 키는 게 최우선 사항이다. 제이는 스페가 슈악이긴 한데 쉬프트 쓴 다음이나 누운 상태가 아니면 쓸 수가 없어서 보통 기상심리전 용도로 쓰거나 딜 넣는 용도로 쓴다. 그래서 우클 선딜에 잠깐 풀슈아가 달리기도 하고 경직 들어갈 때까지의 시간이 길어서 상대한테 잡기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클은 주로 콤보 끝나고 회피기로 많이 사용한다. 근데 그렇다고 무조건 회피기로만 쓰는 건 아니고 적이 이쪽을 눈치챘을 때 평타로 견제하는데 실패했으면 스킬로 들어오는 걸 슈아로 씹고 때리는 것도 가능하니까 기억해뒀다가 써먹자. 참고로 공중에서 우클을 쓰면 이동거리가 많이 짧아지니까 언덕에서 떨어지면서 우클 쓰지 말자. 대신 우클은 바닥을 타는 스킬이 아니기 때문에 날아차기 비슷하게 쓸 수 있다. 이걸 이용하면 중앙 언덕에서 라인 언덕으로 기습도 가능하니까 기억해뒀다가 써먹자. 우클을 맞추면 잡기로 연계가 가능하다. 난전 상황에 우클로 들어가 버렸을 때 이걸로 잠시 역으로 푸는 것도 가능하다. 제이는 주로 쉬프트로 진입한다. 선딜도 빠른데 돌진 공격이라 선타 싸움 하기도 힘들고 슬라이딩이기 때문에 웬만해선 잡기를 쓸 생각도 안하니 진입기로 쓰기 상당히 좋다. 그리고 쉬프트 쿨은 짧기 때문에 쉬프트로 먼저 들어가서 콤보 받고 우클로 빠져야 하는 상황이면 우클 쓸 때 쉬프트 쿨 타임 이미 돌아있으니까 추가 이동도 가능해진다. 그러니 진입은 쉬프트로 하자. 쉬프트는 지형을 타기 때문에 이걸 이용하면 언덕 너머에 있는 적한테 기습할 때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도망갈 때도 언덕 너머에 서서 벽 뒤로 숨는 식으로 쓸 수도 있으니까 기억해뒀다가 써먹자. 스펠을 쓸 땐 벽 뒤로 이동하면서 쓰자. 쉬프트 이후 스펠을 쓰면 그 다음 연계로 보통 양클을 쓰는데 양클은 시전 시간도 길고 한 곳에 멈춰서 공격하는 스킬이라 평지에 그냥 있으면 위험하다. 그러니 스펠을 쓸 땐 그냥 쓰지 말고 벽 뒤로 이동하면서 쓰는 걸 생각하면서 쓰자. 근데 일단 스펠은 기본적으로 생존기다. 그래서 남겨둘 수 있으면 남겨두는 게 좋고 딜러 팰 때는 웬만하면 쉬프트랑 양클만으로 충분히 죽일 딜이 나오니까 스페는 탱커한테 딜 우겨 넣을 때 쓰고 딜러한테는 쉬프트랑 양클만 받고 빠지는 식으로 쓰는 걸 추천한다. 아니면 적 뒷라인에 쉬프트로 들어갔는데 다른 적이 있어서 그냥 양클 받기 애매한 상황인 경우 스페로 벽 뒤에 숨은 다음 양클을 써서 적 원캐가 백업 오기 힘들게 만들거나 아니면 우클 쓰고 그대로 도망치는 느낌으로 쓸 수도 있으니까 상황에 맞춰서 스펠을 쓸지 말지 결정하자. 스페도 서있는 적이든 누운 적이든 잡기로 연계할 수 있다. 쉬프트로 들어갔는데 주변에 적이 많을 때 스페 쓰자마자 적을 잡아서 어그로 한번 빼는 용도로 쓸 수 있다. 누운 적은 잡기 어려우니까 서있는 적을 잡을 때만 쓰는 걸 추천한다. 그리고 이렇게 잡으면 쿨 타임을 돌릴 수 있어서 한 사이클에 쉬프트를 두 번 박는 것도 가능하다. 근데 제이 잡기는 적과 딱 붙은 상태에서 끝나니까 기상기 있는 적한테 쓰면 위험하지 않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럴 땐 잡기가 아니라 평타로 적을 공중에 띄워서 쿨 타임 돌리는 식으로 쓸 수 있으니까 문제없다. 앞에서 설명했듯이 양클은 벽 뒤에서 써야 한다. 적도 같이 벽으로 들어와도 상관없다. 아군이 때리기 힘들어져도 상관없다. 당신이 사는 게 최우선이다. 그러니 양클은 되도록이면 벽 뒤에서 쓰자. 양클은 위아래 범위가 상당히 넓다. 실전성은 없지만 박스 위에서 써도 아래에 있는 적이 맞을 정도고 박스 아래에서 쓸 경우 연타는 안 맞지만 막타는 들어갈 정도로 넓다. 중앙 언덕은 당연히 맞는다는 얘기니까 적극적으로 써먹고 박스 위에 올라갔을 때나 위에 있는 적을 팰 때도 기억해뒀다가 써먹자. 양클은 선딜이 긴 대신 360도 공격의 모션도 길고 아프다. 거기에 스킬 대부분이 누운 적도 공격할 수 있어서 누운 다음 연계도 가능하니까 양클 먼저 써도 상관이 없다. 그러니 뒤에서 적이 따라오고 있다면 벽 뒤로 숨은 다음 양클을 깔아둬서 역공을 하거나 아군을 기다리자. 궁은 직선보다 대각선으로 돌진하는 게 이동거리가 더 길다. 진영 붕괴용으로 궁을 쓸 때 기억해뒀다가 써먹자. 궁을 쓰면 터트리는 모션이 나오면서 멈추기 때문에 궁에 안 맞은 적들이 제이를 노리기 쉬워진다. 그렇기 때문에 궁 쓰고 바로 탈출하기 위해서 우클은 아껴두는 게 좋다. 이런 이유도 있기 때문에 우클은 더더욱 회피기로 쓰는 게 좋은 것이다. 적을 벽에 몰아넣고 궁을 박으면 궁딜을 전부 우겨 넣을 수 있다. 당연히 지뢰 폭발은 맞출 때마다 댐감이 걸리지만 그래도 지나가면서 맞추는 것보다 폭발을 최대한 우겨 넣는 게 딜이 더 잘 나온다. 그러니 기억해뒀다가 탱커를 녹여야 하는 상황에 써먹자. 참고로 궁이 진입기라 막 쓰면 위험해서 몇몇 사람들은 초반 마타워 시점에 빠르게 공성하는 용도로 쓰거나 아니면 중앙 라인전 이후에 궁 쓸 각이 안 나올 때 궁으로 공성하는 경우도 있었다. 본인도 중앙 라인전 이후에 쓰기는 애매해도 마타워 때는 충분히 쓸만하다고 생각하니 상황 봐서 빠르게 이득 보는 용도로 써먹자.